자사다관. 자사다관은 중국에서 만들어진 차를 우릴 때 사용하는 자기입니다. 자사는 자줏빛 모래라는 뜻으로 주로 중국 강소성 의흥에서 나는 특별한 점토인데요. 미세한 구멍이 많아 차잎과 물이 접촉하는 면적을 넓혀줘 차에 우러나오는 속도를 조절하고 차의 향과 맛을 더욱 풍부하게 합니다. 또한 자사토의 특성상 열전도율이 낮아 차의 온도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차의 향을 더욱 깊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차의 기름기가 자기에 스며들어 독특한 색상과 광택이 나타나는데, 이는 자신만의 차를 즐기는 듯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자사다관은 일반적으로 넉넉한 용량과 긴 주둥이를 가진 디자인으로 손잡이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이 유물에는 정교한 필체로 반야심경의 글귀가 새겨져 있는데요. 반야심경은 불교의 중요한 경전 중 하나로 번뇌를 벗어나 해탈에 이르는 길을 제시하는 경전인데요. 이러한 불교적 문구는 차를 우리고 마시는 과정에서 명상이나 마음의 평화를 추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야심경 자사다관은 단순한 차 도구를 넘어 차를 우리고 마시는 과정에서의 사색과 명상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자사다관은 단순한 차를 마시는 도구를 넘어 불교의 지혜와 차문화가 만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며 예술성이 깃든 특별한 차기입니다.